네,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이제 드디어 브뤼헤에 도착을 했고, 호텔에 짐도 맡기고, 그리고는 이제 어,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학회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. 학회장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사실은 버스를 타야 되는 그런 거리인지도 잘 모르겠는데, 일단 뭐 시간이 엄청 빠듯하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한번 걸어가 보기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는 걸어가는 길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어 그냥 그냥 공원인 것 같은데요. 예, 네, 공원인 것 같고, 그다음에 저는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여기 몇 분 걸어가면은 나오지 않을까. 다리 건너면은 있는 것 같긴 한데요. 그런데 어쨌든 오, 네. 아무튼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